욱진이 찐이지 노. 아이고. 네. 자, 왼쪽부터 한번. 자, 중앙. 저기 오른쪽. 자, 2층도 한번. 예, 알겠습니다. 큰 박수.
네, 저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독님과 배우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시간이 돌아온 건가요?
그럼 이제 예, 저희 예. 키가 비슷한 것 같지? 아, 아닌가? 아, 그럼 좀 더 내려야 될까요?
자, 바스트만 부탁드립니다.
자, 왼쪽부터.
네.
또 연사를 찍으셨네요.
네. 자, 바스트만 부탁드려요.
네.
네.
아, 기분 좋네. 아, 2층은 바스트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자, 네, 다른 분 못 쳐서 2층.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마지막 순서가 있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저희 뮤지컬 라흐마니노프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최고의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마스크를 끼고 저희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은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다 같이 이제 저희 두 명입니다. <laughs> 다 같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